군공항이 우리 동네로 이전한다면 어떨까요?
Oh my God! 비행기 때문에 시끄럽고 집값도 뚝 떨어질걸요?
Don't worry, no problem. 주민 의견 적극 반영한 사업 추진과 지원 사업 있잖아요.
그리고 사회적 합의와 갈등 관리가 필수죠.
리얼리? 그게 다 필요하다고요?
궁금하다면 국방 포커스!
포커스!
이천십삼 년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 이후에 우리 군은 수원, 대구, 광주 지역에 군공항 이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자, 군공항 이전 사업. 사실 국민들도 모르고 저도 몰라요, 사실. 이게 어려운 얘기입니다. 제 국방 개그맨이지만. 자, 그러면 먼저 군공항 이전 사업이 무엇이고 이걸 왜 해야 되는지 국민들보다 제가 더 궁금합니다. 좀 빨리 대답해, 대답해 주십시오. 네.
네, 과거에는 군공항이 도시 외곽 지역에 건설되어 주변에 주민이 거의 없었습니다. 군공항 주변 지역이 도시로 개발되면서 소음 피해와 고도 제한 등 도시 발전에 저해되는 문제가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네.
특히 이천십 년에는 군소음 피해 보상에 대한 대법원 판결 이후 매년 막대한 소음 피해 배상액의 발생으로 군공항 문제가 국가 재정에 부담을 주는 주요 현안으로 대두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이천십삼 년 사월에 제정되었고요. 이 법에 의거 지자체의 이전 요구에 따라 군공항 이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정리를 하자면 일단 시대 변화와 주민 요구에 발맞춰서 기존에 운영 중인 군공항을 다른 지역으로 옮긴다, 뭐 이런 뜻이면 되겠죠?
네. 음. 음.
괜찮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주 정확합니다.
음.
예, 예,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
음. 음. 현재 군공항 이전 추진 현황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재 세 개의 군공항이 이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수원 군공항은 십사 년 삼월 수원시의 이전 건의에 따라 국방부 장관이 군의 작전성 검토를 충족하는 화성시 화홍지구를 십칠 년 이월에 단일 예비 이전 후보지로 선정하였습니다.
네.
그러나 안타깝게도 화성시가 군공항 이전 철회 및 원점에서 논의를 주장하며 협의를 전면 거부하고 있어 사업이 더 이상 진전되지 못하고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좀 여러분들 긴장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지금 말이죠. 저희 제작진 쪽으로 익명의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어?
아, 지금 다들 긴장하고 있습니다.
와. 네. 예, 예.
어떤 제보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네.
군공항 이전 사업은 사실 국방부 재정으로 이루어지는 사업이 아니에요. 자체가 군공항을 다 건설해서 기부하는 거더라고요. 최신식 군시설 건설을 지자체가 부담한다니 누가 선뜻 나서겠어요? 말로는 뭐 give and 라고 하는데 대체 군에서는 뭘 주는 거예요?
아, 이런 제보입니다. 지금 다들 지금 얼굴이 여기 왜 나왔을까라는 생각 하셨을 거예요, 지금. 긴장되시죠? 요거 제보 어떻게 생각하는지 누가 먼저 얘기하겠습니까? 네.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그래요?
아, 네.
예.
그 군공항 이전 사업은 기부대 양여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기부대 양여 방식이라는 거는 이제 기존 부지를 이제 기부를 하게 되면 기존 부지의 가치 내에서 그 지원 사업을 포함한 신공항 그 건설 비용을 충당하는 방식인데요.
네.
어, 사실은 그 신공항 건설이라고 하는 이 천문학적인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재정 부담을 최대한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다만 그 상황에 따라서 때로는 굉장히 비용이 부족할 수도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과도한 시설 확충으로 예산 낭비가 될 수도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기부대 양여 방식.
음.
단장님 눈빛을 보니까 첨언하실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음.
<laughs> 아, 제가 조금 더 첨언을 드리자면 국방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기부대 양여 사업은 크게 일반 부대 이전 사업과 군공항 어, 이전 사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어, 먼저 일반 부대 이전 사업의 경우는 같은 기부대 양여 방식이라도 새로운 부대, 어, 새로운 부대를 어, 이전하고 남은 돈이 있다면 이를 국고에 반납하는 반면에 군공항 이전 사업은 특별법에 따라 남은 돈이 있다면 이전 부지 주변 지역에 지원 사업을 실시할 수 있다는 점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예.
어, 물론 지원 사업의 경우는 어, 공청회 등을 거쳐 이전 부지 주변 지역 주민의 의견 수렴을 통해 구체화가 되고요.
음.
현재 지자체 이전 건의서 기준으로 지원 사업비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음.
다만 군공항별 지원 사업비가 각자 다른 이유는 종전부지 가치와 신공항 건설 비용이 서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
향후에 종전부지 가치 또는 사업비가 변경이 될 경우에는 역시 지원 사업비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사실 그 군공항이 이전되면은 그 비행기 소리, 그 주민 여러분들 시끄럽거든요.
음.
요거 정말 핵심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가 이 군공항이 이전되면 건물 높이 제한이 있어요. 그렇다 보면은 이 도시가 지역 발전에 저해되는 거 아닌지, 그리고 또 이제 이웃끼리 뿔뿔이 흩어지는 거 아닌지, 이런 대책 다 준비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정말 질문이 예리합니다.
핵심이에요.
예,
네.
네, 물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핵심입니다.
음.
음.
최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다양한 방안을 마련해 두고 있는데요. 이번엔 국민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지식 포커스에서 살펴보는 건 어떨까요?
아, 단장님 역시 센스가 짱입니다.
아. <laughs> 네.
그렇죠. 예.
음.
군공항 이전 사업, 이런 것들이 우려된다. 도너리 비에이피, 국방 지식에 대한 모든 것, 지식 포커스.
군 공항 이전, 여러분은 어떤 점이 우려되시나요? 소음 피해, 재산권 보상, 집값 하락, 국방부 계획을 알려주세요.
군공항 이전에 대한 가장 큰 걱정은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시끄러워서 살 수가 없어 진짜.
바로 소음 피해. 지난해 화성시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수원 전투비행장 이전에 반대하는 주민들이 꼽은 주된 피해는 소음으로 인한 생활환경 불편이었는데요. 소음 피해를 걱정하는 건 당연한 일. 하지만 걱정 마세요. 국방부는 계획이 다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발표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항공기의 소음 크기인 웨클을 대구공항의 항공기 운항 횟수, 시간대, 주변 지형 등을 반영해 종합평가한 결과 팔십 웨클 이상의 소음이 발생하는 지역은 활주로 측면 방향으로 이에서 삼 킬로미터, 활주로 방향으로 오에서 칠 킬로미터 이내였는데요. 해당 지역에서 느끼는 항공기 소음은 평상시 보통의 대화 소리보다 조금 크고 전화벨 소리와는 비슷한 정도.
중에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야기를 할 수 있.
아니, 이래도 여전히 소음이 걱정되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국방부는 계획이 다 있습니다. 군 공항은 입지를 선정하는 과정에서부터 소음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는 지역으로 선정하고요. 이전 부지의 크기는 종전 부지의 두 배 이상으로 확장. 공항 인근에 소음 영향이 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은 토지를 모두 매입해 소음 피해를 최대한 줄일 계획이랍니다. 아휴, 내가 이 동네에서만 삼십 년을 살았는데 군공항이 들어서면 나더러 어디 가서 살라고. 아휴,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게 될까 걱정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국방부는 계획이 다 있습니다. 군 공항 이전 사업을 위해 취득하게 될 재산권과 농업, 축산업, 수산업 등의 피해에 대해선 관련 법률에 명시된 기준에 따라 보상이 이루어진다는 사실. 주거지를 옮기게 될 주민들을 위한 이주 대책도 있고요. 마을 진입도로 정비, 근린공원 설치 등 생활 기반 시설을 개선하고 의료시설, 마을회관과 같은 복지 인프라를 넓혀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도 향상, 특화 작물 재배단지, 공동작업장, 영농환경 개선 사업 등을 통해 주민들의 안정적인 소득 증대와 더불어 전통시장 현대화와 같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다양한 지원 사업까지 함께 시행될 예정이랍니다. 물론 이 모든 사업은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구체화된다는 거. 아니, 그럼 뭐해요. 높은 건물 못 짓지, 집값 떨어지지. 에휴. 군 공항이 들어서면 공항 인근엔 비행 안전구역이 설정되고 그로 인해 건축물 높이가 제한되는 것은 사실. 하지만 거리에 따라 낮게는 이만큼, 높게는 이만큼까지 건물 신축이 허용되고요. 무엇보다 군공항 이전 지역은 주택 밀집 지역? 아니죠. 복합 지역? 맞습니다. 때문에 고도 제한에 따른 피해 걱정은 no no no. 오히려 군부대 주둔으로 많은 인구가 유입되고 장병들이 거주할 대규모 주거단지 조성. 이 주거단지를 중심으로 학교, 교통, 판매시설 등이 만들어지니 자연스럽게 소비 활동도 늘어나겠죠. 부대 내 식자재와 소요 물품 등은 지역 구매로 해결. 장병들의 외출, 외박, 면회객이 늘어나면서 지역 내 소비 up, 경제 활성화 up up. 이렇게 발생한 경제적 파급 효과가 자그마치 연간 최대 일조 이천백오십억 원? 와우, 판타스틱. 이게 끝이? 아니죠. 군 장병들의 지역 농촌 일손 돕기, 대민 지원, 문화행사 등 다양한 사회적 효과도 얻을 수 있다네요. 군 공항 이전 사업을 지혜롭게 이행하는 길은 지자체, 지역 주민들과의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의견에 귀 기울이고 충실히 반영하는 것. 앞으로 우리 군은 대화와 타협을 통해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군 공항 이전 사업을 추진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보다 적극적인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지식!
수원하고 지금 광주는 또 다른 또 사례가 아닐까 싶은데 어, 의원님은 어떻습니까?
예, 그 대구 군공항 이전 사업이 잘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수원하고 광주는 좀 다릅니다.
네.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갈등의 성격이 좀 다릅니다. 어, 입지에 대해서 반대하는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현재 이후에 진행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로서도 이제 갈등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laughs> 상당히 어려운 숙제이고 쉽지 않은 그런 과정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몇 가지 좀 생각은 이런 생각을 좀 갖습니다.
어, 네. 음.
아, 일단은 그 대구군공항 이전 사업과 관련된 갈등 사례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음.
여기에는 아마 다양한 이런 고민들이 있을 수 있을 텐데 첫 번째는 이제 지자체들의 장의 노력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상층적인 그런 문제 해결 방법 중에 아직 이제 주민하고 약간 다른 트랙으로 해서 지역의 지자체 장과 아, 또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핵심적인 분들하고의 일단 소통이 먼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 당연히 이제 주민과의 직접적 소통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원과 그 광주 같은 경우에서는 입지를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입지로 예정되어진 지역, 현재 지금 수원 같은 경우는 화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분들이 간 피해의식, 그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거 밀어붙이는 거 아니야?
네.
강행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좀 불안감이 있거든요. 이 불안감을 일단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 숙의 과정도 필요할 때 저희가 제일 먼저 이해당사자들한테 정확한 정보 전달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아마 이제 시간이 오래되면서 어, 부정확한 정보, 그다음에 또 우리가 이 가짜 뉴스라고 하는 그런 정보들이 지금 많이 돌아다녀서 이해 당사자들, 특히 이제 입지 예정 지역에 계시는 주민들을 좀 불안해하게 하고 있거든요.
음.
정확한 정보가 아니어서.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와, 마지막으로는 어떻든 결정은 여러분들이 한다는 것.
음. 음.
주민 투표를 진행을 해서 주민이 참여를 통해서 결정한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이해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분들이 일단은 광주와 수원에 진행되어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에도 대구 군공항 사례에서도 보여진 것처럼 이제 국방부 및 광역 지자체들의 그 노력입니다. 어떤 노력이냐면 이해 당사자들이 대립하고 경쟁해서 더 이상 신뢰하지 못하고 대화가 진행되지 않을 땐 제삼자 중립적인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조종자의 역할이거든요.
네.
이번에도 국방부하고 또 광역지자체들이 이 조종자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조종자의 역할들이 현재 막혀 있는 그 이전 부지와를 예정되어 있는 주민들에게 좀 큰 어떤 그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우리 국방부 다 계획이 있겠죠? 예정이랄까요? 계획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우선 세 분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음. 앞으로 저희가 군공항 이전 사업을 추진할 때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대구 군공항 사업의 경우 올해 어렵게 부지 선정이라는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따라서 이제 대구시에서 향후 이십팔 년 말 목표로 사업을 진행을 할 텐데 국방부에서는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네.
수원과 광주 군공항 경우는 어, 현재 해당 지자체들의 강한 반대로 인해 난항을 겪고는 있지만 대구 군공항이 어, 지자체와 지역사회의 어떤 합의와 소통에 기반하여 어려운 어떤 갈등이나 의견을 조정해 왔듯이 국방부가 모든 과정에 앞으로 지자체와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어, 적극 반영해서 원만하게 사업을 추진함은 물론 음. 특별법 절차에 따라 공정하고 투명하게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군공항 이전 사업에 대한 추진 현황과 과제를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네, 마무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군공항 이전은 기본적으로 어, 국방부의 일방적인 어떤 사업 추진 방식이 음. 아니라 결국은 해당 지자체와 지역 주민들과의 어, 어떻게 충분하게 의견을 반영하느냐, 이것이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어, 상호 간에 서로 간에 열린 마음으로 끊임없는 소통과 협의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어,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해당 지자체와 지역 주민 간에 끊임없는 협의와 소통 등을 추진하면서 사업을 잘 원만하게 이끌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상생이란 서로 복돋우며 같이 잘 살아가는 것이죠. 군과 민이 함께 서로 복돋우며 책임 있는 모습으로 상생의 길을 찾길 바라면서 군공항 이전 사업 효율적 추진 응원하며 기대하겠습니다. 아, 함께 인사 나누시죠. 네, 국방에 대한 모든 거 국방 포커스.